오. 오케이. 아. 와, 개 좋다. 공간은 뭐야? 돈 줄어든다고요? 아니야, 지금 이제 핫할 때라, 한창 핫할 때라 그래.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1800명 왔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게 감당이 안 되는데, 이거. 이 코스터 가격 좀 내리겠습니다. 10으로 내려요. 좀 순환을 좀 시켜야 되겠어. 그 다음에 베놈도 약간 좀 싸게 18. 나가는 길 만들어야 된다고? 아, 여기 근데 너무 좀 길이 왜 이래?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아니, 애들 이렇게 배고플 줄 몰랐지. 아, 너무 심한데 이거? 이 길이랑 롤코 출국길이랑 이어버리라고? 저기까지 갈 수 있어? 갈 수 있으면 하는데. 배를 치워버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여기 인파가 쟤네한테 순환이 안 돼. 아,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배를 옆으로 옮겨? 잠깐만. 아, 락 걸려있어. 아씨. 아, 배야, 락 걸려있어. 배에 락 걸려있어요.
야, 먹자골목까진 좋았는데, 야, 근데 먹자골목 저거 들어서면 저 돈 내 돈 아니잖아. 라이드를 더 만들어야겠네. 어이구야. 페어리타워 치우고. 여기 어디 한산하네. 아, 여기도 먹거리 장터 있는데 왜 여기 안 쓰고 저기로 가지? 밀크쉐이크도 팔고 그러는데. 나라다따다. 공중 먹토골목? 나 돈이 지금 아까 리서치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리서치 다 끝나면은 아마 돈 다 들어오겠지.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리서치 중이거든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설마 이거 리서치 말이야. 다달이 $1,000씩 나가는 거야? 마케팅 끝났어. 마케팅 이제 하는 중이야, 하는 중. 조졌네. 한 달에 $1,000씩 나간다고? 엄청났네. 내 집 저기 지출을 좀 봐야겠다. 야, 드디어 지출을 본다 내가. 어, 더럽대. 이거 비선실세 그냥 없애겠습니다. 이거 의미가 없어요. 어, 뭐야? 어? 우와! 재밌게 타셨어요? 재밌게 타셨죠? 헐. 아, 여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마지막이 이제 빚 다 갚는 건데 빚 얼마 있냐 지금? 아닌데 여기 론. 아, 64%. 갚아버려 이씨, 갚아버려.
다달이 한 1500씩 넣었어. 아니야, 3000? 아, 750밖에 못 갚네. 아, 이거 엄청 오래 걸리잖아. 아이씨. 아, 오른쪽에 당장 갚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른쪽에 당장 갚기 있네. Auto renew 끄라고? 어디? Auto renew가 무슨 어디? 마케팅 auto renew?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이거 마케팅 끝나면은 이제 돈 이제 잘 들어올 거예요, 이제. 자, 약간 좀, 예, 모양새가 좀 그렇게 하지만 이 길이 연결만 된다면, 야, 씨, 야, 고속도로. 어! 연결됐어. 연결됐어요. 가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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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지렸다. 수맥 터졌다. ATM기 치우자고? ATM기 왜? ATM기 돈 잘 뽑고 있는데 왜 그래? 해리포터. 간다, 간다, 간다. 렉 걸려! 렉 걸려요, 컴퓨터. 여기가 너무 비효율적이네, 여기가. 그지? 올라가고